너를 비춰줄게. 5월 24일.
아니,
되게 높게 잡았는데.
그러니까 키 높게 잡아가지고 삑사리 날 줄 알았는데 개 잘해.
잘하네. 웬만해선, 웬만해선
와, 대단합니다.
전날 소주 3병 아니면 웬만해선. 이렇게. 자, 제가 어떤 식으로 들려드렸는지 보셨죠? 못 봤는데요? 용재 씨, 예.
뭐 하셨나요?
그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
오케이, 오케이. 이유. 이유. 알겠습니다. 기대도 돼요. 참 많이 힘들었죠. 참 많이 기다려.
기다려보았다고 말을 하네요. 이야.
준비했네, 준비했어.
야, 이유 라이브로 잘 안 하는데 대박이다. 여러분, 아직 한 발 남았습니다. 여러분 깜짝 놀라실 거예요. 우리 각이 형은 마이크를 떼도 똑같아요. 성향이.
뭐 할까요?
형 저기서 막 바보야, 허각 바보야, 허각 바보야 막 이러시는데?
죄송한데 진짜 이름은 빼고 하세요. 놀리는 것 같거든요. 나는 바보야, 이런 너를 떠나보내놓고 나는 바보야. 후회하는 거밖에 몰라서 정말 너무 아프다. 가슴 치면서 울고 있잖아. 제발 돌아와줘 바보야. 맘에 없는 말인 줄 알면서 너도 바보야. 내 맘 알잖아. 이제 내게 와줘 바보야. 내겐 너뿐이야.
위대한 거야.